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쫄병 자송입니다. 갑작스러운 인트로로 깜짝 놀라셨죠? 이런 분위기와 고전시가의 만남이 예상되시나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자들의 두목 김종서입니다. 오늘은 다소 낯선 주제인 강호라는 주제로 고전시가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이 강호라는 말이, 강호, 사실은 우리 어렸을 때 중국 영화에서 수도 없이 나왔던, 난 그래서 강호가 중국 영화에 나오는 깡패들이 왜 자신들을 강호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때는. 그런데 이게 학교 가서 고전문학을 배우고 또 내가 학원 강사가 돼서 고전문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아니 또 강호란 말을 쓰는 거야, 계속. 이 강호가 뭔가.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봤더니 이런 얘기더라고요. 내가 이거 중국 지도를 잘 그릴라나 모르겠네. 자, 여기가
우리나라 어디 있어요?
여기 우리나라야.
아, 네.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우리가 서해라고 하지, 여기를.
네.
그런데 중국에서는 여기를 황해라고 해요. 중국 사람들은. 아니, 중국 사람들이 도대체 왜 이걸 황해라고 할까? 그게 이야기가 뭐냐면, 이렇게 흐르는 중국 사람들 말로 황허라고 하는 황하가 있어요. 황하. 이 황하를 왜 황하라고 하느냐 하면 언제나 사시사철 흙탕물이에요.
음.
여기는. 왜 흙탕물이냐면 고원지대를 흘러다 보니까 거기서 흙먼지들이 다 물에 빨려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언제나 흙탕물이 흘러요. 그리고 그게 신기한 게 뭐냐, 왜 여기가 누런 물들이 바다로 쏟아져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볼 때는 여기가 바다 색깔이 누런 거예요. 그래서 황해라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기는 언제나 척박한 땅인데도 불구하고 이 황하가 범람을 하면 그 흙탕물이 막 이제 그 넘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들판으로 쫙 퍼져나가, 흙탕물들이. 그 물이 잦아버리면 이 여기에 이 진흙들이 아주 어마어마한 그 미네랄을 함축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진흙에 의해서 토지가 아주 비옥한 토지를 만들어주는 거지. 비옥한 땅을. 그러니까 중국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모든 문명은 이 황하를 주변으로 문명이 형성돼. 그래서 중국을 뭐라고 해? 황허 문명.
음, 음,
인류 4대 문명 중에서 황허 문명이라는 게 그거야. 그 이후로도 중국의 모든 역대 왕조의 수도들은 이 황하를 끼고 있어.
음.
황하를 끼고. 그런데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전부 다 여기에서는 여기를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속세라고 하는데 여기를 속세라고 해. 이 속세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 언제나 갈등이 있고 경쟁이 있고 욕망이 있고 사람이 긴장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속세야. 여기를 속세라고 한단 말이야. 사람 살기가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어렵지. 그리고 여기는 늘 먼지가 불어.
어, 저 옛날에 공부할 때 홍진이라는 단어를 좀 본 것 같은데 그거랑 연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 그럼 아주 많이 나오지. 홍진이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오지. 왜냐, 붉은 먼지. 사실은 이제 누런 먼지라고 해도 되는데 붉은 먼지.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이 속세를 홍진이라는 말이 이제 상징이야. 홍진. 언제나 먼지 속에 살지. 여기서.
그 먼지 많은 데서 왜 살아요?
그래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지. 이런 것들이. 이게 사람이 추구하는 거 아니야?
우리의 삶이잖아요.
그럼 우리의 삶인데 이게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 이게 힘들잖아. 봐, 당장 너네 아빠들이 다 이렇게 살아간다고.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 안 벗어나고 싶어?
벗어나고 싶어요.
그래서 아빠들의 소원이 뭐야?
농사 짓고 조용히 사는 거.
그럼.
시골 내려가는 거.
응.
그렇지. 여기서 벗어나고 싶은 거야. 하물며 너희들도 그런데 너희들이 수능이라는 시험을 치르는 그 작은 경쟁도 너무너무 버겁게 다가오는 거야. 그런 것들이. 거기서 벗어나서 공부 안 하는 시험 없는 세상으로 가고 싶다.
완전요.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하잖아?
응.
그런데 옛날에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야. 여기에 이 황허와 거의 황허보다 훨씬 더 큰 강인 장강. 중국에 여기가 상해인데 상해 사람들은 여기를 양자강이라고 부르는데 양자강이라는 명칭은 그 상하이 근처를 양자강이라고 하는 거고 이 강 전체는 장강이라고 해요. 긴 강.
음.
중국 사람들은 이 장강, 그러니까 여기에 뭐 홍콩도 있고 마카오도 있고 다 밑에 있는데 여기를 지금은 중국 사람들이 너무너무 중요한 장소지만 고대 중국 사람들은 여기를 거의 그 야만인 취급했어, 여기 사람들을.
음.
여기를 중국으로 인정도 안 했어요, 여기를 옛날에는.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에 속세의 권력들이 거의 미치지 못하는 곳이지, 여기는. 근데 여기는 뭐가 많으냐? 호수가 또 이렇게 많아요.
오.
그 유명한 동정호, 파양호 이런 호수들은 거의 수평선이 보일 정도로 거대한 호수들이야.
음.
그 사람들은 이 지역으로 내려가면, 여기에서 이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이런 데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지. 그럼 여기서는 좀 편안하게 살고 싶은 거지. 갈등 없이, 경쟁하지 않고, 욕망 내려놓고, 긴장 없이 이렇게 살고 싶은 생각을 해야 안 해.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장강에서 강을 따고 호에서 호수에서 호를 딴 거야. 그래서 강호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강호라고.
강호란 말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다 생각해봐, 너희들이. 이쪽 사람들이 여기로 내려오면 여기는 중앙정부의 영향력에서 벗어난 곳이란 말이야. 그렇지?
네.
네.
그럼 누가 살기 편할까? 깡패들이.
막 나가는 사람들.
그렇지, 조직들. 그래서 중국은 지금도 조폭들이 뭐라 그래? 자기들을 강호인이라고 해.
어,
음.
이게 강호라는 말은 속세의 법칙이 미치지 않는 곳 이런 뜻이야.
음.
그 여기 내려오는 사람들은 전부 다 아주 편안한 삶을 추구하려고 해.
음.
일단 출근을 안 하니까 유유자적하지.
네.
유유자적. 한가롭게 살겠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사자성어.
뭐?
안빈낙도.
안분지족!
어떻게 그런 것도 알아가지고 이것들이. 아이고. 이게 너희 국어선생 다 됐어 너희들이. 그렇지. 안빈낙도 이런 거지. 왜 안빈낙도야? 안빈낙도가 뭐야? 야, 글씨가 뭐니? 난 솔직히 분필을 쓰는 거 잘 쓰겠는데 이게 아주 짜증나요. 이런 게.
낙도.
안빈낙도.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뭐?
안분.
안분지족.
안분지족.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그 이제 안빈낙도라는 건 뭐냐 하면 좀 가난해도 즐겁게 살자.
음.
안분지족은 좀 뭔가 부족해도 만족하고 살자. 뭐 이런 거야. 그래 이런 삶을 살고 또 여기서 물아일체라는 말이 나와요. 또 물아일체. 이 물아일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물아일체는 뭐냐면 자연처럼 살자.
음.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
그러니까 자연에 사는 것들은 예를 들면 백구는 걔네들은 물고기를 잡으면 배부르면 안 먹지. 짐승들도 마찬가지거든. 배부르면 안 먹어. 배부르면. 그리고 내일 먹을 걸 안 저축해놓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살고 싶은 욕구가 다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살고 싶다고 사람들이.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보통 우리가 TV에서 말하는
어? 나는 자연인이다.
그렇지, 그거야. 똑같은 거야.
음.
그래서 조선조 선비들이 이렇게 살고 싶었던 거야. 이렇게 너무너무 힘드니까. 왜? 조선조는 당쟁이 있어. 당쟁. 매일 싸웠거든. 거기서 벗어나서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제 이런 삶을 추구하게 된 거지. 그게 대표적인 게 이 시야. 권오문의 한거십팔곡. 평생에 원하는 것이 다만 충효뿐이로다. 충효가 뭐야? 속세의 삶이야.
속세.
이렇게. 이 두 일 말면 금수나 다를 소냐. 금수가 뭐야? 짐승. 짐승이라 다른. 그 짐승을 갖다가 얘는 부정적으로 본 거야. 속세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하고자 하여 10년을 허둥댔다. 10년 동안을 공부했다는 거지. 뭐 하려고? 과거 그때에서 속세의 삶을 살아보려고.
우리잖아요. 수능 보려고 6년 공부했는데요.
그렇지. 또 대학 졸업하고 나서 또 뭐 했어?
10년. 저희 취준생들.
취준해요.
그래, 그거야. 속세의 삶에 들어가고 싶은 거야. 너희들도 경쟁해보고 싶은 거야. 아직은 젊으니까.
음.
또 이제 이렇게 살다가, 그렇지. 여기 봐봐. 비록 못 이뤄도 인천이 좋으니라. 뭘 못 이뤄도 속세의 삶을. 인천은 자연이야. 무심어조. 무심어조가 뭐야? 이거 물아일체 말한 거거든.
음. 물고기요.
물고기와 새가 절로 한가하나니 유유자적. 그렇지? 조만간 세상 있고 속세의 일을 잊고 너를 쫓으려 하노라. 너가 누구야? 자연.
자연.
이 얘기는 뭐야? 공부 없는 세상에서 살아보고 싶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낸다. 얘가 결론을 못 내리는 거지. 놀자니 임금을 저버리겠고 속세 일을 못하겠고, 속세 일을 하자니 즐거움이 어긋나고 놀지를 못하겠고, 그래서 기로에 서서, 기로가 뭐야?
속세.
갈림길에 서서 갈 곳 몰라 하노라 방황하고 있는 거지.
이거 저희 얘기 아니에요? 놀자니 취업을 못하고, 취업을 하려고 하니 놀지를 못하고.
<laughs> 그렇지.
저희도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야. 세상 사는 사람 이치는 다 똑같은 거라고. 그래서 다음의 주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전시가가 정리가 되거든. 조선조 고전시가가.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보려고 해. 어때? 강호의 얘기 괜찮았어요?
정말 모르겠어요.